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지금 여기 광진구 구의동 구의 자양 재정비 촉진구역 안에 자양 2동 모아타운 예정지에 나와 있어요. 우리 2호선 구의역에서 내려서 롯데캐슬 이스트폴 공사 현장 보고 이렇게 조금 더 밑으로 내려오다 보면 한강변에 좀 가깝죠. 가까운 이 자양 2동 681 번지 1원 모아타운 1, 2, 3 구역에 건축 설계안 주민설명회라고 지금 플랜카드가 붙여놨어요. 10월 18일 금요일 오후 7시에 설명회 한다고 하는데 이 지역이 어떤 지역인지 제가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이 여기 위에가 구의역부터 강변역 요 사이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이렇게 고립된 그런 지역이라고 할 수 있었어요. 과거에 구의역과 강변역 여기가 지금 다 지상철이고 밑으로는 강변북로가 가고 있고 이쪽에 도로, 그래서 이 굉장히 좀 폐쇄된 그런 동네가 롯데캐슬 이스트폴이 지금 막 공사를 하고 있고, 원래 이게 다 공공택지였다는 거죠. 공공기관이 있었던 이 자양 1구역이었던 이 롯데캐슬 이스트폴은 원래 문정동으로 이정한 서울 동부지방법원, 동부지방검찰청 자리에 지어졌어요. 자양 1구역 재정비 촉진구역으로 롯데캐슬 이스트폴이 들어왔고, 그 다음 옆에 이제 또 모아타운에서 강변 센트럴 아이파크 들어왔고, 그 다음에 옆으로 자양 5구역 이 아이도 지금 이제 개발 예정이에요. 그런데 이 구의자양 재정비 촉진구역은 공공에서 이제 개발을 촉진구역으로 한 거고, 바로 길을 건너 여기는 이제 공공 택지가 아닌 거죠. 일반 민간 택지로 모아타운 1, 2, 3이 이제 열심히 재개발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이제 동의서를 열심히 받고 있는데 동의율이 한 70% 정도. 물론 이게 뭐 주민 동의율과 지주 면적이 좀 필요한데 조합 설립 인가가 무난하지 않을까 살짝 예상을 해보는 게, 위치가 되게 좋습니다. 그리고 앞에가 다 개발이 된 상황에 이 자양이동 681 이런 이 모아타운지는 초중고 너무너무 옆에 밭도 붙어 있고 정말 한강이 보일 것 같고, 어떻게 보면 이쪽에 마지막 나온 퍼즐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이 자양동에 지금 굉장히 많은 모아타운이 이제 추진이 되고 있어요. 근데 그런 아이들은 이제 막 추진이 되는 단계고, 이 자양 이동 이 681 1원 모아타운 1, 2, 3 구역은 어느 정도 그 기초, 완전 극초기 단계를 좀 지나고 조합 설립을 위해서 지금 동의서를 징구하고 있으니까 그래도 제일 좀 빠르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.
부동산에 매물 나와 있는 거 보니까 뭐 한 7억 정도, 그다음에 전세가 한 2억 한 5천 정도, 6천 정도 껴있는 물건이 있으니까 투자금은 한 4억 한 중후반 정도? 물론 극초기라 좀 많이 기다려야 될 수도 있지만 그냥 내가 서울에 빌라를 하나 묻어둔다면 요런 한강변이 될 이런 아이들을 이제 좀 내가 장기로 투자한다 생각하시고 이제 하나 매수해 놓으신다면 그냥 뭐 10년 뒤에 뭐 성수전략정비구역이 부럽지 않을, 왜냐면 이 일대 개발 계획이 되게 많잖아요. 주변이 이미 다 개발이 돼 있고, 또 지금 동서울터미널 부지에 지금 신세계에서 땅을 매입했어요. 그래서 거기에 스타필드 들어온다고 하고 신세계 본사가 들어온다고 하니까 길 건너도 테크노마트 또 롯데마트 있고, 이 지역은 지하철이 살짝 멀기는 하지만 뭐 걸어갈 만합니다. 여기서 구의역으로 가는 지금 도로는 정비돼 있지 않아요. 근데 롯데캐슬 이스트폴이 다 완성이 되면 그 사이에 구의역으로 갈 수 있는 도로가 지금 이제 생길 거니까 여기서 걸어가기에는 뭐 한 7분 정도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구의역 역세권이라고 할 수 있고요. 한강변 아파트가 되는 거고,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다 도보권에 있고, 동서울터미널 스타필드 들어오면 교육, 교통, 환경 다 갖췄다고 할 수 있죠. 이제 시간을 묵혀두고 시간에 투자한다 생각하시기에는 내가 지금 뭐 한강변을 남쪽으로 바라볼 수 있는 신축 아파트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좋은 위치가 아닌가. 앨리스허도 갖고 싶다. 예, 근데 물건이 많지가 않아요. 지금 여기 이제 입주민을 저희가 잠깐 만나봤는데 이제 조합원 분양가 막 15억 달라고 한다. 그러면서 아, 너무 비싼 거 아니냐, 막 돈이 어딨냐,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제가 만나보긴 했는데, 뭐 앞에 새 아파트들, 신축 아파트들이 뭐 20억 이상, 25억 가는 거 보면 우리도 새 아파트 되면 벌써 안전마진 10억이네? 이렇게 되면은 사업이 안 될 이유가 없어 보여요. 분담금 당장 내는 거 아니니까. 그래서 여기도 한번 관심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여기 와서 여기 자양 2동 모아타운 123 681 1원 모아타운 123 소개해드렸어요. 여러분 임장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